요즘 부부들 중에서는 결혼 후에 각자 벌어서 각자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하시는 부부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 치명적인 실수 하나로 천금 같은 기회를 날릴 수도 있는데요. 통장을 합쳐야 돈이 잘 모인다 같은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결혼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을 핵심만 전달해드리는 부부해결사 정다원입니다. 부부 문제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게 바로 돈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제 습관으로 절대 가지면 안 되는 한 가지 습관과 부부가 목돈을 빠르게 만들기 위해 부부가 반드시 가져야 하는 마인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경제 습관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닙니다. 그게 부부 사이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사례를 한 가지 들려드릴게요. 한 부부는 경제 습관이 정반대였습니다. 아내는 무조건 돈을 모아야 한다는 주의였고 남편은 적당히 투자를 해야 한다는 주의였습니다. 이렇게 경제 문제로 의견 차이가 생기니까 싸움으로 번져서 저희 상담센터까지 찾아오게 되었죠. 걱정이 많았던 아내는 은행에만 돈을 넣어야 한다며 남편의 투자를 막았고, 그렇게 막았던 투자 종목의 주가가 올라갈 때면 남편은 기분이 팍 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부부의 성향을 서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 뒤에 부부의 룰을 한 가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정도는 없어도 인생에 문제가 안 생긴다 하는 금액을 설정하고 그 금액 내에서는 남편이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었죠. 이렇게 경제 습관을 하나 만들어 드렸더니 그 뒤로 모든 부부싸움이 없어지고 서로의 생활 습관 등의 문제도 완벽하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경제 습관 한 가지가 사랑하는 애인이나 부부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론, 정말 많은 부부들이 실수하는 경제 습관 한 가지와 안정적인 가정을 위해서 지켜야 할 경제 습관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실수하는 습관 중에 하나는 바로 통장 분리입니다. 사용처별로 분리하는 통장 분리가 아니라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통장을 분리해서 각자 쓰는 걸 말합니다. 특히 요즘 엠지세대의 경우에는 개인의 자유를 추구하기 때문에 내 돈을 한 군데에 묶어놓고 간섭받는 것을 싫어하는데요. 이 경우 처음에는 자유롭겠지만 나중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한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바로 공감이 되실 거예요. 언제든 나에게 닥칠 수 있는 문제이니까 잘 들어보시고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부부는 통장을 각자 분리하면서 알아서 쓰다가 당첨되기 정말 힘들다는 청약 아파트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너무 기쁜 마음에 청약 아파트에 들어가려고 봤더니 각자 자유롭게 쓰기만 하느라 모아둔 돈이 없었던 겁니다. 부부 서로 네가 모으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하면서 넘어갔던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부는 통장 분리라는 안 좋은 선택 때문에 청약의 기회도 날리고 부부싸움도 하게 되었습니다. 청약은 소수의 케이스니까 해당이 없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사례를 들으시면 왜 통장을 분리하면 안 되는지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짧게 설명드릴게요. 통장을 분리해서 생활비를 각자 알아서 쓰던 맞벌이 부부가 있었습니다. 처음엔 좋았지만 나중에 아내가 아파서 잠시 휴직을 하게 되었을 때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내가 쉬는 동안 월급을 받지 못하는데 남편은 지금까지 아내의 생활비는 아내가 알아서 해왔기 때문에 아내에게 경제적 지원을 해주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건 아내의 몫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아내 역시 자신 스스로 벌어서 해결했기에 딱히 문제 삼지 않았지만 휴직을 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남편이 경제적 지원을 해주지 않자 서운함이 느껴졌죠. 이 부부는 습관처럼 통장을 분리해왔기 때문에 처음에는 자유롭다고 생각했지만 끝내는 그게 결혼 생활에 큰 문제를 불러왔습니다. 이렇게 한쪽이 힘든데도 도와주지 않고 각자 살 거면 결혼을 왜 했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부부분들에게 가급적 통장을 합친 후에 사용처마다 퍼센트를 나누어 관리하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 한 부부가 합쳐서 월 칠백을 번다면 이십 퍼센트인 백사십은 식비로 쓰고 삼십 퍼센트의 이백십만 원은 저축을 하는 식으로 관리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부부가 사랑하는 사람 이전에 경제 공동체이기 때문이죠. 달마다 번 돈을 노후자금, 교육자금, 여비비 등으로 분리하면서 알뜰하게 쓰고 또 같이 모으는 재미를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안정적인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부부들에게 꼭 추천드리는 경제 마인드 그리고 행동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같이 투자 공부하기입니다. 요즘 대한민국에서 목돈을 만들기 위해선 투자가 필수라고 하죠. 주식 투자나 재테크가 도박과 같다는 인식은 이미 지난 지 오래입니다. 큰 돈이 아니라 작은 돈으로 조금씩 불려가기 위해선 부부가 같이 투자를 공부해서 차근차근 불려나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균형감 있는 경제 습관 가지기입니다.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돈을 얼마나 벌고 쓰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결혼에서는 안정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예측 가능한 소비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저축이든 지출이든 상관없이 극단적인 경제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이런 행동은 결혼 생활의 균형감을 무너뜨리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번다고 하더라도 결혼 생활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서로 합의하에 안정적인 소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서로 소비 습관을 체크하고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것을 이해하기. 이십에서 삼십 년 동안 이미 각자의 소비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스타벅스 커피를 좋아하는 배우자에게 사치 부린다며 타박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작은 잔소리 하나가 부부 사이를 안 좋게 만들어서 돈을 모으지 못합니다. 부부 사이는 소통을 통해 신뢰를 쌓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아이를 키울 때도 아내들은 자녀 교육에 너무 많은 돈을 쓰고 남편들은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도 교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부가 싸우지 않고 소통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오히려 자녀 교육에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서로의 습관을 확인하고 인정하면서 신뢰감 있는 부부관계를 만들어내는 것이 진짜 목돈을 만들 수 있는 마인드셋입니다. 오늘은 부부가 가져야 할 경제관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카페로 문의해 주셔도 좋고 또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부해결사 정다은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